배우 조진웅이 고등학교 시절 일진설과 중범죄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최근 매체가 전한 제보에 따르면 고교 시절 차량 절도와 성폭행 사건에 연루돼 소년보호 처분을 받고 소년원에 수감됐다는 증언이 나왔는데요. 당시 혐의는 특가법상 강도와 강간이라는 주장입니다. 또한 최소 두 군데 이상 강제로 전학 다녔다는 제보와 함께 서울에서 보낸 고교 시절을 없애려 부산 토박이 이미지를 더 강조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한편 조진웅의 본명은 조원준으로 그는 배우 활동을 시작하면서 아버지의 성함 조진웅을 예명으로 사용했는데요. 그는 과거 아버지 이름을 쓰는 건 그 이름에 부끄럽지 않게 살겠다는 다짐이라고 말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 바가 있기에 이번 의혹이 터지자 일부에서는 이름 바꾸고 생일도 숨긴 것이 과거를 감추기 위한 것이었냐는 실망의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과거에는 조진웅이 극단 단원 폭행으로 벌금형을 받았다는 주장과 함께 일부 제보자는 음주운전 사고와 면허 취소 전력이 있다는 폭로도 했는데요. 현재 소속사 측은 해당 보도에 대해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며 공식 입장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배우 조진웅은 그동안 많은 작품에서 사랑받은 국민 배우인 만큼 이번 폭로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는데요. 당시 기록 존재 여부와 진실을 확인할 공식 절차를 두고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